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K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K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약을 사시.
ใหญ่ๆ โอ้ เป็นเบิดละ
You know Riverside Hotel? Very hot. <laughs> Very very hot. Vientiane today rain, okay? 몰라? 비, rain, rain. 차 너무 많다.
ยำไรเยอะยัน ทอง ค่ะ ไปน้
번역자 이름 어디 있어? 아, 번역자 이름. 네? 번역할 때 이 번역을 한 사람의 이름과 전화번호가 있어야죠. 근데 없네요, 보니까. 번역한 사람의 이름과 전화번호가 없어요. 그걸 알려주세요. 예, 적어야 되잖아요. 예, 적어야 되잖아요, 이거를. 화상 채팅. 네. 당신의 남편이 당신과 화상 채팅을 원하고 있어요.
화장실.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여보세요?
잠깐 기다리세요. 자, 받아봐. 핸드폰 들고 이거 해봐.
네, 제가 금방 잘 전화드릴게요. 사무실이라.
이거 당신 남편의 이거 정보, 패스포드, 응? 알지? 이거는 건강, 헬스, 범죄.
네네.
이해해요? 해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한국말 하시네?
<laughs> 조금 한국말.
조금 해요?
네.
응? 어제 일 끝나고 오셨나 보네. 응. 내일 봬요.
네, 오케이. 네, 괜찮죠?
네네.
예, 알았어요.
내일, 알겠습니다. 내일 봬요.
캡처를 하세요.
알겠습니다. 내일 봬요.
캡처를 하세요.
바이바이.
예, 예.
내일 뵐게요.
네. 이건 혼인기록. 혼인기록 없죠? Nothing record 없어요. 아, 오케이. 그리고 이제 오케이.
이거. 신상 정보를 영어로 제공하는 거예요. 생년월일 이거.
네네.
이거고 주소.
네네.
주소 서울.
서울.
예, 서울. 예. 그리고 신상정보 혼인 경력 없어요? 결혼한 적 없고요. 건강 기록 좋고. 직업은 있는데 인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직업이 있어요. 있는데 인증을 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몰라요? 네? 알아요?
알아. 조금 알아.
예, 예, 조금 알아. 범죄 경력 없어요? 날짜, 오늘 날짜.
이름이.
아니, 야파 적고요. 날짜 오늘 2025년 5월 22일. 알아?
오늘.
오늘 23일. 예. Today. Your birthday. 생년월일. 그리고 today.
Today.
예. 예, 괜찮아. 이것은 결혼을 취소할 경우 2만 달러의 위약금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당신 남편도 똑같은 서류에 서명합니다. Birthday.
파스포트.
아니, 생일.
생일.
예, birthday. 예.
음,
Today. 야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있어요? 내일 남편과
여기로. 당신은 내일 이 호텔로 12시까지 오세요.
Headlights are shining on the sea.
호텔로
No place on earth I'd rather be.
12시? 12시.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And I could try to just follow
12시? 여기 12시.
계세요. 네, 여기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케이.
Been to all those places on the wall.